하나의 영장에 의한 수사기관이 전자정보에 대한 압수수색 과정에서 이루어진 현장에서의 저장매체, 하나의 영장, 현장에서 저장매체 압수, 이미지, 탐색, 복사, 출력행위 등 수사기관의 처분에 대해서 피압수자가 전체 압수수색 과정을 단계적 개별적으로 구분하여 각 개별 처분의 취소를 구하더라도 준항고법원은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구분된 개별 처분의 위법이나 취소 여부를 판단할 게 아니라 전체를 하나의 절차로 파악해서 그 과정에 나타난 위법이 압수수색 절차 전체를 위법하게 할 정도로 중대한 것인지에 따라 전체 취소 여부를 결정해야 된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자, 이 부분과 관련해서는 이게 주식회사 종근당 사건인데, 이 종근당 사건에서는, 종근당 사무실 압수수색 사건에서는 일 처분 어, 전체 하드카피 이미징합니다. 전체를 통으로 복사를 했어요. 그 다음에 이 처분은 어, 수사기관의 하드디스크로 재복제를 했고, 삼 처분은 탐색을 했어요. 이 탐색하고 이 탐색 중에 무관정보, 별건인 무관정보인 리베이트 사실과 관련해서 발견을 해서 이에 대해서 압수를 했다. 우리 판례가 일 처분은 적법하게 봤고요. 이 처분은 위법하게 봤는데, 이유는 이제 뭐냐면 이 재복제 과정에서 당사자가 참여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이제 삼 처분은 위법하다고, 이것도 위법하다고 봤는데, 이유는 당사자가 참여하지 않았고 그 다음에 별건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렇게 무관정보가 발견이 되면 탐색을 중단하고 새로운 영장을 발부받아야지 계속 집행할 수 없다. 그리고 여기에서 어, 삼 처분 만에 취소를 구하는데, 취소 구하는 준항고를 제기하는데, 우리 판례는 어, 전체적으로 판단해야 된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아 일에서 삼 처분 전체를 취소를 했다. 이게 판례입니다. 사실 이제 이 판례를 설명하면은 한 사건을 또 봐야 돼요. 바로 키워드 확, 확장자 검색이라고 하는 판례입니다. 이 키워드 확장자 검색, 여러분 그냥 농담식으로 얘기해 보면 우리가 어, 컴퓨터에다가 야동을 깔아요. 야동을 까는데 그냥 깔면은 딴 사람이 볼, 보니까 여기저기 막 해가지고 또 막 숨긴 파일로 해가지고 루트를 깊이 막 꼬아서 넣어요. 근데 한 일 년 지나가지고 내 컴퓨터에서 야동을 찾으려고 하면 내, 나도 어디에다 숨겨놓은지 모르겠어요. 이럴 때 어떻게 합니까? 자, 키워드 검색을 한다라고 하면은 이런 식으로 하죠.
자, 에이브이아이, 엠피이지 해가지고 어, 키, 그 확장자 검색을 하든지 아니면 키워드로 해가지고 뭐 땡땡땡 뭐 이렇게 해서 검색을 하면 아, 그 부분에 파일이 나타나요. 그럼 그 파일을 열어보면은 거기 안에 싹 들어있죠. 근데 이렇게 키워드 확장자 검색을 통해 가지고 어, 파일을 선별한 다음에 이를 이제 선별 파일만 복제하게 됩니다. 이렇게 되고 나중에 어, 사무실에서 복제 파일을 탐색을 하는 그런 사안이 있어요. 그러면은 여기까지는 파일을 선별 복제하는 과정에서는 당사자 참여가 필요하지만, 그러나 여기까지 해서 압수수색은 종료하게 되고 이 탐색 과정은 그냥 증거 분석 과정이에요. 여기에서는 당사자의 참여 없어도 무방하다. 이렇게 얘기하는 게 우리 판례예요. 그러면 이 당사자의 참여는 왜 필요합니까? 이 당사자의 참여라고 하는 것은 바로 별건 압수. 당사자 참여는 이 무관정보에 대한 탐색과 복제를 통제하기 위함입니다. 취지입니다. 따라서 이 절차는 전체 하드카피, 전체 재복제, 전체를 탐색하기 때문에 별건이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계속 참여해야 돼요. 그러나 키워드 확장자 검색으로서 파일을 선별해 놓으면 그 이후에는 탐색 과정에서는 참여하지 않아도 좋다 하고요. 지금 여기 종근당 사건에서는 이렇게 단계적으로 나누었을 때 일부의 취소를 구하는 준항고를 제기해도 전체적으로 모아서 취소 여부를 결정해야 된다는 게 판례다라고 한 사례입니다.